아, 아, 여기 뭐 있을 것 같습니다. 조망터가. 오, 있어요, 있어. 여기는 강원도 평창 비탄면에 있는 문희 마을입니다. 여기 들머리는 여기입니다. 백룡 동굴 탐방센터. 여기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등산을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가 등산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 화장실은 음, 푸세식이어 가지고 내부는 살짝은 깔끔한데 약간은 어, 냄새가 조금 날 수는 있습니다. 이제 백운산 정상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렇게 마을길을 끼고 이렇게 걷다 보면은 등산로가 나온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산타는 동이에요. 자, 저는 오늘 여기 백운산에 왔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백운산이 세 군데 있죠. 강원도요, 그리고 어, 저기 전라도에도 있고 광양 쪽에 있고, 그리고 저기 경기도 포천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강원도 백운산에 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 제가 다니던 직장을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를 하고 그리고 한 삼, 사 일 정도 쉬고 일 박 이 일 강원도 명산 투어를 하기 위해 이렇게 어, 백운산을 선택했습니다. 여기 백운산은 사진을 보니까 산 위에서 동강을 바라보는 게 바라보는 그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강원 투어 시작하는 처음 코스를 백운산으로 어, 잡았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초입부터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산딸기가 이렇게 열려있네요. 와, 한번 따, 따먹어볼까? 어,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평일 산행, 조용히 산을 타면서 어, 산을 더욱더 어, 자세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일 박 이 일 강원 명산 투어를 하면서 딱 세 군데 가려고 정해놨는데 어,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체력이 대해줘야 될 텐데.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정상 급경사 일 점 일 킬로미터, 정상 완경사 삼 점 이 킬로미터. 그냥 세 배 차이 나네요. 세 배. 그러면은 짧은 길로 가야지. <laughs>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짧은 길로 가야지. 뭐하러 이렇게 길게 돌아서 갑니까? 안 그렇습니까? 오늘 오전에 요거 타고 오후에는 또 다른 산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짧고 굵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와, 벌써 지칩니다. 벌써 지쳐요. 와, 계속 경사입니다. 계속 경사. 진짜 급경사. <laughs> 보세요. 그냥 이렇게 경사입니다. 경사. 이거 소나무는 신기하네요. 와, 여기 이렇게 바위로 이렇게 가로질러 가지고 그대로 쏟아놨습니다. 아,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보면 뱀 껍질 같기도 하고. 청설모야, 뭐 먹니? <laughs> 사람 온 줄도 모르네. 청설모가 어, 식사를 하고 있네요. <laughs> 근데 사람 온 줄 모르고 허겁지겁 먹고 있어요. 허겁지겁. 많이 배고팠나 봐요. <laughs> 나도 배고픈데. <laughs> 어디선가 푸더덕 푸더덕 소리가 나가지고 어, 야생동물 있나 해서 조금 살짝 긴장을 했는데 청설모더라고요. <laughs> 뭐 하나 먹을 거 주웠나 봐요. <laughs> 아, 진짜 힘드네요. 진짜 힘들어. 계속 경사입니다. 와, 무슨 평지 하나 없고 계속 경사예요. 계속 경사. 와, 진짜 미칩니다. 미쳐. 와, 평소에 운동을 게을리해서 지금 다리가 지금 너무 후덜덜 후덜덜거려요. 아, 아, 진짜 의외로 힘든 산 베스트 원이네요. 베스트 원. 와, 진짜 의외로 이렇게 복병일 줄이야. 아, 저도 몰랐습니다. 아, 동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질 것 같습니다. 아, 포기하고 싶네. 포기하고 싶어. 와, 진짜 힘들다. 어쩜 이렇게 평지가 하나도 없을까요? 산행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공식 있죠? 최단 코스는 힘들다. 더더욱 힘들다. 진짜 그 느낌이 완전히 백 퍼센트 와닿는 그런 코스입니다. 여기. 아, 짧지만 힘들어서 아, 도착하는 시간대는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진짜 체력 좋으신 분들은 금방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저같이 등린이 체력도 안 되는 이런 등린이들한테는 진짜 최고난도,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코스일 것 같습니다. 아, 와, 이정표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갈림길인가? 아, 자, 정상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야 됩니다. 다시 갈림길이 나왔네요. 칠족령. 이따가 여길로 하산할 겁니다. 칠족령. 그리고 정상까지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후! 여기가 정상입니다. 정상. 이게 정상석이죠. 아, 아담하네, 아담해. 아, 그리고 정상에서는 어, view가 이렇게 탁 트이지 않았어요. 딱 나무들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 view는 안 트여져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급경사 길로 올라오는 길도 이렇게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view는 볼 수가 없습니다. view를 보려면은 저기 칠족령 저쪽으로 내려간다고 해, 내려가야 된다고 하는데 한번 그쪽으로 이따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블랙야크 인증을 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완료입니다. <laughs> 백운산, 여기는 어, 강원도 정선 백운산 정상입니다. <laughs> 배고파서 햄버거하고 우유 사왔어요. 어. 음, 맛있어, 맛있어. 식사를 마치고, 식사인가? <laughs> 햄버거 하나 먹고 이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칠족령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쪽 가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아름다운 강, 동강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여기 백운산에 일부러 이렇게 찾아왔고 꼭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칠족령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등산띠 보이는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백운산은 나무들이 진짜 신기해요. 저렇게 동그랗기도 하고 중간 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어요. 왜 그러지? 와, 신기하다. 이런 나무는 저도 처음 봅니다. 처음 봐. 와. 자, 여기 멀리 동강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칠족령 쪽으로 하산을 하니까 살짝살짝 이제 조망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취소입니다. 취소. 가팔라요, 가팔라. 하산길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옆에 이 줄이 있는 이유가 추락주의래요. 추락주의. 그 옆에가 다 낭떨어져 가지고 진짜 조심스럽게 내려가야 하셔야 합니다. 여기 뭐 있을 것 같습니다. 조망터가. 오, 있어요, 있어. 와, 여러분. 와. <laughs> 와, 이 조망 너무 멋져요. 와, 저도 놓칠 수 없죠. 제가 나오도록 한번 찍어봐야죠. <laughs> 동강입니다. 동강. 와, 조망터가 있었네요. 있었어. 작아도 이렇게, 어, 조망, 조망터가 이렇게 넓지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살짝 볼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최고예요. 칠족령으로 하산길은 이렇게 길도 좁습니다. 어, 올라오시는 분들, 내려가시는 분들 만약에 여기서 만나면은 참 곤란할 것 같아요. 와, 길도 좁고 암릉 구간으로 타고 내려와야 되고, 와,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어, 원점 회귀 추천드릴게요. <laughs> 아, 민망이라. 그래도 칠족령이 구-, 어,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이쪽으로 하산하세요. <laughs> 저는 궁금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절벽을 타고 올라가네요. 와, 하, 진짜 하산길 쉽지 않네요. 와, 그래도 멋진 광경 보면서 중간에 쉴 곳은 이렇게 있네요. 아, 아, 슬슬 더워진다. 백운산은 계단조차도 이렇게 급경사입니다. <laughs> 아, 진짜 다 털리겠다. 근데 이 계단 앞에 보시면은 쫙 전경입니다. 와, 지금 여기 참나무들 때문에, 이파리 때문에 안 보이는데 경관이 죽입니다. 와, 아, 오늘 이산 못할 것 같은데, 아, 이대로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보시면은 자, 또 급경사 하산. 와, 지친다, 지쳐. 아, 문희마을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냥 칠족령 안 가고 문희마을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냥 비슷할 것 같은데 그냥 가겠습니다. 동의해요. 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 다음 산행지 가려고 아, 칠족령 이백 미터 놔두고 그냥 하산했습니다. 칠족령이 어떤 모습인지는 저도 참 궁금하긴 한데, 어, 이렇게 하산하면서 동강의 모습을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뭐 그 모습하고 비슷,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어, 문희마을 방면으로 좀 회귀하는 것으로, 어, 제가 결정지었습니다. 진짜 백운산 쉽지 않은 산입니다. 체력을 다 뺐어요. 저 어떻게 이산하죠? 지금 계속 그냥 숙소 잡고 쉴까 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하산길조차도 이렇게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제가 정보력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많이 공부하고 왔어야 되는데 또 모르고 와, 와서 좀 그렇네요. 여러분들 이제 어, 뭔가 마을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아까 그 칠공령 가는 길보다 여기가 더 경치가 멋있네요. <laughs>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어, 칠공령은 음, 되도록이면 피해서 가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쉬었다 가면서 맛있는 간식도 먹으면서 이 경치를 쫙 보면 진짜 신선 같겠다. 진짜 이쁘죠? 음. 향 너무 좋아요. 향도. 와, 이 노란색 꽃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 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도 산행 소통 좀 하고 싶은데 음, 아직은 구독자가 많지 않아 가지고 산행 소통하기가 어렵, 어렵네요. 그래도 저는 꾸준히 계속 어, 소수의 인원, 인원이어도 어, 멋진 풍경을, 멋진 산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 꾸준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시간 되는 대로요. <laughs> 자, 저는 이제 하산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고 이제 한 오십 미터만 가면은 어, 차가 나오는데, 저는 또 이제 다음 일정이 있어서 또 이제 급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저는 다음 산행지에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산타는 동이었어요. 사랑합니다.